쳤고요. 자, 이 타구는 담장까지 맞췄습니다. 바운드로. 자, 박상민 선수 2루에서 스톱, 송소현 선수는 홈까지. 자, 2대1. 우리도 상위 타선은 잘 칩니다. 자, 박상민 선수 투아웃이지만 기회가 왔습니다. 자, 초구 낮은 볼. 2구. 자, 아우, 몸쪽 스트라이크 콜 나왔어요. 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박상민 선수 3구 3구. 자, 바깥쪽 볼 잘 참아냈고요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투아웃 주자 3루. 타석의 박상민 선수 스코어는 6대4. 자, 박상민 선수 투볼 원 스트라이크. 낮은 볼 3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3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박상민 선수 이번엔 무조건 나가야 돼요. 무조건 풀스윙. 타이밍 맞춰갖고 통! 자, 3루수 잡고 3루수. 아, 송구가 정확해요. 자, 신곡초 5회 말 공격 타석에 박상민 선수. 자, 초구 바깥쪽 볼. 2구 낮은 볼. 3구 바깥쪽 볼 3볼. 자, 볼 골라내면서 베이스 온볼. 타석의 최정훈 선수.
자, 최정호 선수 무사 1루. 자, 스윙. 자, 2구. 자, 잘 참았고요. 박상민 선수. 자, 2루 도루 성공. 자, 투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3구. 첫구 파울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무사 주자 2루. 자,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5구 낮은 볼. 자, 3루 도루 성공했고요. 자, 박상민 선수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. 초구. 자, 파울. 2구. 자, 바깥쪽 볼. 자, 3구 쳤습니다. 이거는 우익 우측 담장 맞히는 그 사이에 박상민 선수는 2루까지 못 갔습니다. 자, 투아웃에 주자 1루.